사법부의 주인으로서 역사적인 연가투쟁에 함께하고 계시는 동지들께 따뜻한 뜨거운 연대 인사를 올립니다. 투쟁! 이천십오 년 일월 해산된 통합진보당 소속의 저희 국회의원들은 헌법재판소의 의원직 상식, 상실 결정에 부당함을 다투는 국회의원 지휘확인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십 개월 후 서울행정법원이 의원직 상실 결정은 헌법재판소의 권한이라는 취지로 판결하자 양승태 대법원장은 그야말로 노발대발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저희가 소장을 제출한 바로 다음 날 작성된 법원행정처 티에프 명의의 통진당 행정소송 검토 대외비 문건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무려 스물두 페이지에 달하는 이 문건의 핵심 요지는 헌법재판소의 의원직 상실 결정은 월권 행위임을 강조해서 헌재의 권위를 깎아내리고 대법원의 위상을 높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와 정반대의 판결문이 나오자 양승태 사법부에서는 어떻게 이런 일이 있냐고 하면서 호되게 질책을 했다는 것이 이번에 구속된 임종헌 전 차장의 구속영장에 적시되었습니다. 그 후 이심 재판의 판결문은 법원행정처 티에프 대외비 문건을 마치 컨트롤 C 컨트롤 V 한 것처럼 그대로 갖다 붙여 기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양승태 대법원장의 지시를 충실히 이행한 이, 판, 이 판결의 주심 판사, 바로 얼마 전에 대법관으로 임명된 이동원 대법관입니다. 검찰은 대법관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이동원 대법관을 소환하겠다는 방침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 이석기 의원 내란음모 사건 일 심 선고를 사흘 앞둔 때였습니다. 양승태 대법원장의 측근 중 측근이라고 얘기되고 있는 이민걸 법원행정처 사법정책실장이 서울고등법원 부장판사로 발령났습니다. 무려 칠 년 동안 법원행정처에서만 근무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열흘 후에는 진상훈 법원행정처 국제심의관도 서울고법으로 전보했습니다. 이 두 사람은 나란히 형사구부에서 재판장과 주심판사를 맡았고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내란 음모 사건 이심이 여기에 배당됐습니다. 결국 이석기 전 의원에게는 내란 음모라는 것이 무죄로 판명됐음에도 불구하고 내란 선동이라는 희한한 죄목으로 구 년의 중형이 선고됐습니다. 이 재판 후에 이문걸 재판장은 법원행정처 기조실장으로 화려하게 복귀합니다. 그리고 강제징용 피해자들이 소송을 해서 한일 관계에 큰 문제가 생겼다면서 외교부를 압박하는 패륜적인 사법농단을 저지르게 됩니다. 또한 내란 음모 사건 일 심에서 이석기 의원에게 징역 십이 년의 중형을 선고했던 수원지법 재판부의 세 명 판사 모두는 그해 인사에서 서울 입성에 성공하게 됩니다. 너무나 희한한 일 심, 이 심 재판부 구성을 들여다보았을 때 이석기 전 의원과 통합진보당을 희생양 삼은 양승태 사법부의 맞춤형 배당이라는 강한 의구심을 저는 지울 수가 없습니다. 상고법원 입법을 위해 박근혜 청와대와 재판거래를 하고 그 실행을 위해서 이토록 치밀한 계획을 세웠던 양승태와 그의 무리들은 반헌법 적폐 덩어리였음이 이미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사법농단의 피해자인 저희 통합진보당 전직 의원들은 지난 유월부터 이곳 대법원 앞과 광화문에서 농성을 이어왔고 이제 곧 국회 앞에 새로운 천막을 치려고 합니다. 법원 본부 조합원 동지들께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특별법 제정, 특별재판부 설치, 적폐판사 탄핵으로 이 땅의 사법정의를 바로 세우는 일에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썩어 문드러진 사법부의 피해자는 비단 그 재판거래 문건에 나와 있는 몇몇 이들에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이 나라, 이 땅에 법원을 믿어왔던 모든 국민들이 피해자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싸움에 옆도 뒤도 아닌 제일 앞줄에 법원 노동자들이 끝까지 함께했다는 것을 훗날 역사가 자랑스럽게 기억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도 그 곁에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투쟁!